배틀그라운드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보수중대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 저희 백이 여단을 대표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, 또 군인 기본 자세 잃지 않는 모습으로 강원도 인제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 등 하자는 생각으로 여기까지 왔고, 아 진짜 반전의 드라마를 쓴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, 어 저희 일단 이런 자리 말, 마련해주신 여단장님이랑 그리고 또 강원도 도청에게 너무 감사합니다. 어 앞으로 저희가 결선 진출해서 아 진짜 일 등 하자는 마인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백이갑여단! 화이팅! 보수중대! 화이팅! 내 생명!
전철함께!